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최석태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방송 시청하실 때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문재인은 취임 초기부터 미국과 북한 간 중재 역할을 자임했습니다. 중재란 무엇입니까? 중재란 서로 다른 입장을 가진 사람을 적극 화해시키고 그리고 충돌을 무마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그래서 중재는 굉장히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결혼을 앞둔 신랑 신부, 젊은 남녀를 이렇게 매치시키는 것을 중매라고 하죠. 중매도 한 일방을 계속해서 밀어주면 그렇게 중매가 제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매쟁이 잘하면 양복 한 벌, 못하면 뺨을 석대 맞는다는 그런 소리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의 중재자론, 이것이 과연 맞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재는 객관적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반도의 한 축인 우리나라, 그리고 또 북한은 또 한반도의 또 다른 한 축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객관적이어야 할 우리나라, 과연 지금 객관적으로 움직이고 있습니까? 북한에 일방적으로 계속해서 유리한 국면을 조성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라든지 다른 서방세계 그리고 유엔에서 보는 시각은 굉장히 싸늘합니다. 우리나라에 대해서 굉장히 싸늘한 그런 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문재인은 계속해서 my way입니다. My way라는 것은 자기 갈 길을 간다. 좋은 측면도 있지만 이것은 막무가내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지금 우리 정부가 하는 그런 행태를 보면 외교 고립을 자초하는 그런 느낌이 큽니다. 우리가 만일 이렇게 계속해서 외교 고립을 자초한다면 어느 서방 세계가 우리를 도와주려고, 진정으로 도와주려고 하겠습니까? 실제 일본 굉장히 미운 나라입니다. 그리고 저는 항상 일본에 대해서 그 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일본을 누르기 위해서는 일본보다 더 많이 노력하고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더 열심히 일을 해야 일본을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보다는 계속해서 지금 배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꾸 일본을 몰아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만일 유사시에 이전 6.25 전쟁 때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후방기지가 다 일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엔군, 특히 미군들이 일본에서 일단 군수물자를 풀어 제치고 거기에서 다시 조립해서 우리 한반도 6.25 전쟁에 그렇게 참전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자꾸 우리는 자꾸 일본을 배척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도 사실 좋은 그런 방법론이 아니라는 생각입니다. 지금 미국이라든지 서방 세계가 계속 우리에게 따가운 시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인가요? 문재인은 최근 동남아 3개국을 방문했습니다. 실제 제가 볼 때 순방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그런 나라, 물론 이런 소리를 하면 안 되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외교 순방을 하려면 어느 정도 우리랑 적극적으로 도움이 되고 이런 나라를 방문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외교 순방일 것입니다. 그런데 브루나이, 인구 한 40만 정도 되는 브루나이, 그리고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이런 나라를 방문했습니다. 물론 성공하면 좋습니다만은 그래도 투입된 여러 가지 역량보다 들어오는 효과는 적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편익이 조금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지금 자꾸 외톨이가 되니까 이런 일종의 외톨이 외교를 하는 것이 아닌가. 이전에 생각이 나지 않습니까? 최근 이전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감비랑 같이 어떤 외교 문제를 논의한다고 그렇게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비꼬았습니까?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가 주류 외교를 하지 못하고 자꾸 모퉁이 이런 외교를 하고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많이 아픕니다. 실제 문재인이 계속해서 반대하는데도 지금 개성공단이라든지 그리고 금강산 관광 재개 등 이런 데 굉장히 많이 신경을 쏟고 있습니다. 남북 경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꾸 미국과 유엔에 거슬리는 행동을 하는 것을 보면 정말 저는 이런 생각이 납니다. 남미, 베네수엘라, 그리고 쿠바 이런 나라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런 나라가 계속 미국에 반대하면서 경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경제가 지금 폭망 상태가 아닙니까? 쿠바 아바나, 수도 아바나 좋긴 합니다만은 30년, 40년 된 올드카를 몰면서 그리고 건물들은 낡고 경제는 엉망입니다. 베네수엘라는 훨씬 더 심합니다. 지금 상황이. 지금 베네수엘라의 경우 근로자가 한 달 내내 일을 하더라도 밀가루 한 포대를 살 수 없을 만큼 그렇게 물가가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많은 베네수엘라 여성들이 매춘으로 매춘으로 몸을 팔고 있습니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상태입니다. 이런 전례를 보면서도 우리는 왜 자꾸 반미 이런 쪽으로 나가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이런 상황을 볼 때 한심스러운 결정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문재인 정부는 이것을 계속해서 무슨 생각이 들면 그것을 끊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재개 이런 것을 계속 이어나가기 위해서 지금 통일부 장관도 아주 이상한 사람을 내정하지 않았습니까? 김연철이라는 사람을 내정했습니다. 지금 현 통일부 장관보다도 훨씬 좌쪽으로 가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사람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전에 금강산 관광에서 우리의 가정주부 박왕자 씨가 북한군의 조준 사격에 의해서 그렇게 피살을 당했습니다. 정말 가족으로서는 정말 홍두깨 같은 일이 아니었겠습니까? 청천벽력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우리 국민이 북한에서 북한군의 조준 사격에서 숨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한국과 북한 간 일어날 수 있는 연례 행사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언젠가는 일어나야 된다는 것이죠. 빠르고 늦고가 문제지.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이게 앞으로 장관이 될 사람이 할 수 있는 그런 소리입니까? 지금 김연철의 어록을 보면 굉장합니다. 일일이 제가 이야기를 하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다양하고 폭이 넓습니다. 이 사람의 막말, 그의 망언은 어떤 수준입니까? 이런 사람 통일부 장관 만들어서 계속해서 몰고 나가겠다는 소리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는. 그래서 최근에 통일부 장관을 통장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만일 김연철을 통일부 장관으로 임명을 할 경우 어떤 상황이 발생하겠습니까? 물론 문재인은 국회 청문회 결과 반대가 있어도 임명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벌써 그렇게 7명의 장관을 임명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모두 다 지금 업무 처리가 별로 좋지 않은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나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정부는 각성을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상황, 워싱턴 포스트지, 미국의 유수한 언론입니다. 문재인의 신뢰성이 굉장히 위태롭다. 왜 그런가 하면 미국과 유엔 이런 등등에서 반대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굽히지 않고 자기 주장을, 그런데 이 자기 주장이라는 것이 옳은 것도 아닙니다. 워싱턴 포스트지는 문재인이 on the line에 있다고 그랬습니다. On the line이라는 것은 자칫 잘못할 경우 밑으로 떨어질 수 있다는 그런 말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계속해서 미국에 반하는 여러 가지 정책, 이런 것을 계속 주장하는 문재인. 특히 유엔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 유엔은 남북 연락사무소에서 우리나라가 제공하는 유류 문제 가지고도 이것이 대북 제재 위반이 아닌가 이렇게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엔 안보리에서 대북 제재위원회에서 얼마 전 발간한 어떤 보고서를 보면 잘 알 겁니다. 문재인이 김정은과 함께 평양 카프레디에서 메르세데스 벤츠 리무진을 타고 있는 모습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진이 공개될 경우에 많은 세계인들은 남북 제재, 대북 제재의 공동전범으로 문재인을 바라볼 수 있다는 그런 소리도 나옵니다. 정말 한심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문재인에 대해서 북한마저도 이런 소리를 내놨습니다. 한국 문재인은 중재자가 아니다. 플레이어다. 플레이어란 것은 하나의 같은 일종의 출연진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같이 뛰어야 하는 그런 상황. 그러니까 중재자란 말은 터무니없다는 그런 말씀이 되겠죠. 그런데도 문재인은 이번 동남아시아 3개국 순방 후에 가진 그런 지시에서 이것이 경제 제재 완화 문제가 나왔다는 것은 잘 돼간 하나의 징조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당한 진전이 있다. 앞으로 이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또 지시를 냈다는 것입니다. 점점 미국과 한국, 한미 동맹은 서서히 무너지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갈라파고스 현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태평양의 한 섬에 조그만 섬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전라북도 정도 크기 되는 섬입니다. 여기에는 오랫동안 대륙과 떨어진 관계로 그곳에는 아주 진귀한 그런 동식물들이 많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좋은 측면도 있지만 갈라파고스란 것은 고립, 자기만, 그리고 굉장히 옹고집, 시대착오적인 그런 느낌이 있는 단어입니다. 이전에 우리 대원군 시절 때 고종의 역을 대신해서 나라를 다스리던 대원군이 우리 전국 팔도에 척화비를 세웠습니다. 척화비란 것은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는 것을 주장하면 이것이 매국이라고 했습니다. 양이 침법 비전척 화주와 매국이라 이런 글을 전국에 세우고 서양 문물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우리는 결국 일본에 잡아먹히는 그런 가련한 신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이전에는 북한을 갈라파고스의 표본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최근 우리나라가 이런 갈라파고스 표본에 들어가지 않는가, 이런 의심이 날 정도입니다. 우리 정부, 문재인 정부, 정말 사고의 전환을 해야 합니다. 자기가 무슨 중재자입니까? 지금 우리는 이 중재자 역할 때문에 북한에 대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무조건 친북 자세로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 눈치 보기만 하고 있습니다. 북한 바라기만 하고 있습니다. 언론도 그렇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가 장악하고 있는 MBC, KBS 계속 북한 좋다, 북한이 바람직하다, 그리고 교과서, 학생들, 이런 전교조 선생들, 이런 사람들이 계속 북한을 굉장히 좋게 평가하는 그런 움직임이 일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저는 섣부른 중재자로는 이제 그만해야 한다. 그리고 상을 적시하고 자유세계, 서방세계, 거기에 일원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이 그 속에 있어야 발전도 하고 경제적으로도 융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나가다가 아시는 것처럼 우리 경제가 지금 엉망진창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민주당 정부의 지지도가 눈에 떨어지는 것이 명약관하게 나타나지 않습니까? 제발 사고의 전환을 하십시오. 그래서 섣부른 중재자로는 이제 철수를 하십시오. 그리고 정말 이 나라의 지도자라면 우리나라 그리고 우리나라 국민들이 잘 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오늘은 문재인의 섣부른 중재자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